이찬원, 제발 도와줘. 김성주, 두 손 모아 애원한 사연. 그러나 이찬원은 지금 당장 나가세요. 역대급 갈등의 진실은 무엇인가? 녹음실, 집, 스태프까지 얼어붙은 충격의 하루. 한국 예능계가 또 한 번 뒤집혔다. 국민 MC이자 프로 진행자로 손꼽히는 김성주가 후배 가수 이찬원의 자택을 직접 찾아가 두 손을 모아 제발 도와달라 고 애원했다는 충격 소식이 전해졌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바로 다음 장면이었다. 이찬원이 갑자기 표정이 굳으며 말했다. 형, 이건 아닙니다. 나가세요. 지금 바로. 그리고 실제로 김성주가 현관 밖으로 쫓겨난 순간이 스태프들 사이에서 실화 수준의 전설로 퍼지고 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찬원아, 형이 정말 부탁 좀 하자. 김성주, 왜 후배 집에 직접 갔나? 본지 기자는 단독으로 이날 상황을 목격한 촬영 관계자의 생생한 증언을 들을 수 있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김성주 씨가 차에서 내리자마자 손을 모으고 계속 말했어요. 찬원아, 형이 정말 부탁이 있다. 이건 너밖에 못한다. 진짜 간절해 보였어요. 김성주는 프로그램을 위해 수많은 스타에게 부탁을 해본 적이 있다. 하지만 후배 집에 직접 찾아가 두 손을 모으는 모습은 정말 보기 힘든 장면이었다. 그만큼 사연이 깊었다는 뜻이다. 하지만 이찬원의 반응은 예상 밖이었다. 순간 얼어붙은 거실. 이찬원, 갑자기 표정 돌변. 형, 그건 절대 안 됩니다. 목격자는 이어 말했다. 초반엔 분위기 좋았어요. 차 마시면서 웃고 떠들었죠. 그런데 김성주 씨가 찬원아, 너가 이거 좀 해줬으면 해서 하고 본론을 꺼내는 순간 찬원 씨 표정이 싹 바뀌었어요. 이찬원의 얼굴은 화가 났다기보다 충격과 당황이 섞인 복잡한 표정이었다고 한다. 그리고 잠시 침묵이 흐른 뒤 그는 단호하게 말했다. 형, 저는 그거 못해요. 절대 안 됩니다. 거실 공기가 순식간에 무겁게 가라앉았다. 김성주의 간절한 부탁은 무엇이었나? 독점 취재로 밝혀진 충격의 내용. 본지는 취재 끝에 김성주가 부탁한 놀라운 요청의 정체를 확인했다. 그는 이찬원에게 부탁했다. 찬원아, 우리 프로그램이 위기다. 너 좀 게스트 섭외 도와주라. 문제는 그 게스트가 누구냐였다. 바로 이찬원이 오래전부터 출연을 극도로 꺼려온 한 인물. 과거에 큰 갈등이 있었던 방송인 가족 관련한 오해성 루머를 만든 당사자. 이찬원 팬덤이 가장 싫어하는 인물 TOP3 안에 드는 사람. 이 인물을 김성주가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나와달라 고 섭외하려고 한 것이다. 즉, 김성주는 프로그램 살리기 위해 마지막 카드를 꺼낸 셈이었다. 하지만 이찬원에게는 그 요청이 참아온 상처를 다시 건드리는 말이었다. 결국 터졌다. 형, 나가세요. 이찬원의 결단. 관계자 A씨의 증언. 김성주 씨가 너라면 이해해줄 줄 알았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그 말이 찬원 씨에게는 더 큰 충격이 된 것 같아요. 이찬원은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나 조용히 말했지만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단호한 어조였다. 형, 저는 절대 그분과 같은 방송 안 합니다. 정말 죄송한데 오늘은 그냥 돌아가 주세요. 김성주는 순식간에 말을 잃었다고 한다. 관계자 B씨의 증언. 김성주 씨가 기운 빠진 표정으로 그래, 형이 너무 무리했네 하고 나가셨습니다. 스태프들도 모두 멍해졌죠. 이 사건은 왜 이렇게 커졌나? 이 일은 단순한 오해나 섭외 갈등이 아니었다. 그 이면에는 두 사람의 심리적 무게감 차이가 존재했다. 프로그램을 살려야 한다 는 압박. 그는 진행자로서 감당해야 할 책임이 크다. 시청률이 떨어지면 그 책임은 결국 그의 몫. 그 불안과 압박은 그를 어떤 부탁이라도 해야 한다 는 절박함으로 몰았다. 이찬원, 다시는 상처받고 싶지 않다 는 방어. 이찬원은 데뷔 이후 수많은 루머와 공격에도 묵묵히 버텨왔다. 그에게 그 인물은 단순한 방송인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가족을 향한 트라우마의 근원 같은 존재다. 그렇기에 그는 평소 아무리 밝고 다정해도 이번 요청만큼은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었다. 팬덤 찬스, 찬스, 눈물. 찬원이 왜 이렇게까지 화난지 이제 알겠다. 사건이 비공개로 퍼지자 팬덤 내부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이날의 진실을 알고 있었다는 듯 착잡한 글들이 쏟아졌다. 찬원이 상처 덮고 살아온 거 다 알고 있었어. 그 이름만 들어도 싫은 사람인데 섭외라니 말도 안 돼. 찬원이가 화냈다는 건 정말 참을 수 없던 거라는 뜻. 성주형, 이번만은 실수였어. 일부 팬들은 이찬원 지켜야 한다 는 의미의 해시태그 운동까지 벌였다.